이어서 경제 흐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국내 증시, 뭐 해외 증시, 지금 뭐 일단 반등은 올라왔어요. 그런데 지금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리할 것이다. 그런데 이제 장기 투자해 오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또 힘든 구간이다. 이런 대목이죠. 그리고 지금 국민주라 불렸던 카카오가 지금 반토막이 나고 지금 반토막 이상이 났죠. 그래서 요때 막 20만원 간다 기사가 도배가 됐었는데 기사만 나오면 희한하게 빠져요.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올라갈 때 매수하는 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외인하고 기관이 좀 사줬는데 앞으로 지금 메타버스 생태계가 얼마나 구축이 될지 이것도 좀 들여다 봐야 될 대목인 것 같아요. 일단 루나 사태, 테라에 대한 부분들 지금 상장 폐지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 코인 시장에 대한 불안감 여전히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이에 대한 불안감 이걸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근데 이제 미국이라든지 국제기구에서 이거를 잡기 위해서 뭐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국제기구를 만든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메타버스 생태계가 잘 구축이 될 수 있을지, 일단 활발한 논의가 잘 안 나온다. 이전처럼 막 기사가 나오고 정부에서 주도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조금 약해요. 그리고 매출이 더 많은 게 나와줘야 되는데 어디서 나와야 되느냐? 해외에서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그 전까지만 해도 막 지금 장기 투자해서 가야 된다 이런 대목인데 실질적으로 매출이 안 나오면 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카카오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 있는데 일단 15만원까지 가지 않으면은 돈 안 받겠다, 월급 안 받겠다라고 해서 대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이런 먹튀 사건, 물적 분할, 자회사 상장 이것들 잡아내고 증권 뭐 합수단 이런 것들 만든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감시 체계, 우리나라 지금 민주화, 증시 민주화에 대한 부분들 아주 지금 필요한 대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카카오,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일단은 쭉 기대감이 있죠. 기관이 많이 매수를 했고요. 일단은 뭐 성장 동력은 뭐 죽지 않았습니다. 또 이제 미국의 공장 또 지어준다라고 하고, 또 이제 윤석열 정부하고도 분위기 좋게 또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그 전에 땅에다 파묻은 거 요거는 그냥 없어지고 쭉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장기 투자의 정석, 삼성전자 안전빵 주식, 이거를 가지고 배당 받으면서 가져가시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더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 삼성전자만 하시는 분들은 아주 기분 좋게 계속 다달이 적금 붙듯이 사 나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쭉 안내해 드리는데, 원전은 대세예요. 이거는 뭐 앞으로 우리 미래 먹거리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최고 5만원까지 갔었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발 지금 가스 잠근 사태로 인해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막 주주들 대상으로 등쳐먹고 유증하고 물적 분할하고 이런 이슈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외국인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했어요. 지금 어저께 뭐 최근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뺐는데 원전 이거 좋다, 한국 짱이다. 그래서 JP모간이 지금 이게 100만 주를 넘게 168만 주 외국인이, 그래서 엄청난 매집이 있었는데 앞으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커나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 아니냐, 이런 대목인데요. 원전 관련해서 지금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는 만큼 두산이 좀 해내지 않을까, 이런 매수 심리가 작동한 것 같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HLB가 바이오계의 지금 대장주로서 다시 치고 올라왔죠. 이게 지금 94,000원까지 갔었는데 이때 이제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유럽 종양학회, 지금 에스모에서 지금 굉장한 히트 이슈가 있었죠. 지금 그런데 이제 그것만으로 부족하다 미국에서 미끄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1위까지 갔다가 지금 4등이 됐는데 제2의 뭐 신라젠 아니냐, 코롱 티슈진 아니냐. 그래서 지금 주들이 굉장히 들고 일어나고 난리가 났었는데요. 이게 간암으로 뭔가를 해낼 것 같다. 그래서 1차 지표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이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진짜겠지. 그런데 아직 승인 난 거 아닙니다. 그래서 기대감만으로 일단 시간으로 상한가를 쳤는데, 지금 진양곤 회장 지금 기사가 안 나오다가 사기꾼 뭐 이런 얘기 있다가 지금 바뀌어 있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총 하루에 1.6조 불어나, 그래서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3상 통계성 유의성 확보. 그래서 지금 항서제하고 짜고 사기친 거 아니냐, 보트나 만들어라, 이런 비난에 대한 목소리가 있었는데 이게 다시 신뢰 훼손된 바이오주 분위기 반전 이어지나, 그래서 이게 정말 간암 치료제 진짜다 라고 하면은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일단 팔리고 안 팔리고를 떠나서 간암 1차 치료제가 나왔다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기업 가치가 지금 재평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기염을 토하고 있고, HLB가 지금 다 통일이 됐어요. 그때는 뭐 넥스트 사이언스 뭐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HLB 이제 영문으로 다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검색하기 쉽게끔 <laughs> 이런 대목인데요. 앞으로 얼마나 돈을 벌지, 또 승인이 날지는 아직은 모른다. 근데 일단 지표를 공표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거짓으로 내진 않았겠지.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병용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잘 된다. 그럼 앞으로 지금 리보세라닙 병용으로 위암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지금 항암 분야에 대한 부분들 병용 임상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 쳐줄 것이다. 간암이 끝이 아니라. 그리고 FDA의 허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내년 1분기입니다. 아직도 1년 남았어요. 그래서 FDA 품목허가 신청할 예정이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그래서 야, 이게 신약이 나오는 게 13년 걸렸다라는 거죠. 그동안 지금 사기꾼 소리도 듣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나오기만 한다면 지금 돈방석에 앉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라는 대목. 그러니까 신약 개발에 성공한 기업이 나올 경우 바이오 업종 전반의 기폭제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HLB가 끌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주가도 대부분 많이 하락했고, 성공 케이스가 적다 보니 순수 바이오주에 대한 투자가들의 신뢰가 많이 하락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그렇죠. 신라젠, 코오롱 티슈진, 이런 이슈로다가 굉장히 지금 불신이 짙어지고 있는데, HLB가 지금 한방 터쳐주든다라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동반, 지금 풍선 효과가 일어날 수가 있다. 이런 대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북한 코로나 상황도 굉장히 또 최악이죠. 그래서 방역 당국에서 지금 치료제 확보에 혈안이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형태의 변이가 이미 나왔을 수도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북에서 지금 16만 명 사망을 할 수 있다. 이런 대목인데 너무 불안불안하죠. 그래서 207만 명이 도입 예정이고, 앞으로도 지금 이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대한 이슈 가지고 간다. 그래서 HLB는 뜨고 셀트리온은 박살이 나고 신저가를 뭐 기록을 하고 이런 대목인데, 일단은 매출은 잘 나왔는데, 앞으로 영업이익이 개선이 될 수 있을지 요게 관전 포인트다. 이거 지금 못 맞추면은 주주들에 대한 원성이 크겠죠. 그래서 지금 기업 가치라는 것은 결국은 주가로 보답을 하는 건데, 안 되면 모중이라도 해라. 아니면 액면 분할을 하든지, 합병을 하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책임을 져라. 이런 대목인데 일단 조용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결국은 이제 흡입형이 좀 히트를 쳐줘야 되는데, 지금 일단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래서 좀 긴 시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부분들 아주 중요한 이슈로 나오고 있다. 백신 치료제커녕 마스크도 북한에서 새 변이 나올 수도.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도 긴장을 해야 되겠죠. 일단 거래를 하고 있는 유일한 국가니까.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 이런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외국인 넉 달 연속 셀 코리아, 지난달 주식 5조 던졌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들어오려면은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물가 안정, 금리를 어느 정도 올리고 지금 안정을 잡아 나가야 된다. 그리고 지금 푸틴 전쟁에 대한 입장 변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G7에서는 제재를 가할 것이다. 그래서 러시아가 힘들어서 골아 떨어질 때까지 계속하고 도발은 없겠지. 근데 하더라도 다 죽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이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불안한 가운데 좀 긴 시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우리 증시에는 HLB가 굉장히 또 큰 이슈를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다. 요 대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